모든 건물을 지을 때 기초가 제일 중요하죠. 기초가 잘못되면 쌓아지는 건물이 높아질수록 위험합니다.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위험하고 웅장하면 웅장해질수록 위험해요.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기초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위로 올라가서 웅장하고 높아질수록 이 신앙이 위태위태하고 위험한 경우들이 많아집니다. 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식물도 위로 올라오는 것이 아무리 튼튼해 보이고 화려해도 뿌리가 깊지 않으면 바람 불면 다 뽑혀요. 그런데 우리들이 그동안 신앙생활할 때 어디에 관점을 많이 두냐 하면 위에 올라오는 거에 관점을 많이 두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당장 눈에 보이니까. 그래서 얼만큼 더 자랐느냐, 그리고 얼만큼 더 풍성해졌느냐, 이렇게 관심을 쏟다 보면 안 보이는 뿌리에 대해서는 관심이 덜한 경우가 있죠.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성경인 거죠. 성경보다 권위가 있는 어떠한 것도 없어요. 성경이 최고의 권위고 절대적인 권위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꾸준히 먹어야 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이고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이 중심 내용들과 중요한 내용들을 1년에 한 번씩 공부할 수 없을까? 이런 고민 가운데 나오는 것이 이런 교리 문답과 같은 거예요. 그럼 이것을 반복할수록 계속 기초를 쌓아둘 수 있으면서 우리 기초공사를 튼튼하게 하는 거죠. 제1문답으로 시작을 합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여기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여기에 대한 성경의 답을 이제 알려주는 건데, 답이 짧아요, 길어요? 길어요. 답이 길어요. 길다라는 것은 대충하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에게 자세하게 안내해 주려고 노력을 했다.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생각에 따라서 답을 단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 살아도 위로가 되고 죽어도 위로가 되는 유일한 위로는 뭘까? 답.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값을 완전히 치르고 나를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해방하셨습니다. 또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나를 보호하시며 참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루도록 하십니다. 그러함으로 그의 성신으로 그분은 나에게 영생을 확신시켜 주시고 이제부터는 마음을 다하여 즐거이 그리고 신속히 그를 위해 살도록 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이것 말고도 위로가 되는 것들이 있죠. 집이 너무 작아서 가족이 함께 살기에 너무 작은 평수에 사는 분들은요, 정말 부딪히다가 조금 더 넓은 평수에 가면 위로가 돼요.
우리의 인생 속에서 정말 아파가지고 너무 힘들었는데 여기에 쓸만한 약이 없었는데 어느 날 이 약이 개발이 됐대. 그래서 이 평생 내가 안고 가야 될 병인 줄 알았는데 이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약이 생겼대. 이거 그럼 위로가 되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위로를 주신단 말이죠. 근데 오늘의 질문은 뭐냐 하면 살았을 때뿐만이 아니라 죽었을 때에도, 이것을 다시 한번 보면 이 위로라는 말이 있죠. 이 위로라는 말이 이런 의미가 있대요. 신뢰하다, 신실하다, 보호하신다, 확신시켜 주신다. 그러니 위로라는 것이 우리가 그냥 나 슬픈데 내 마음을 다독거려줬어, 이런 위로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위로라고 번역한 단어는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신뢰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죠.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보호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다. 그래서 이 유일한 위로에 대해서 정말 다른 것으로 비교할 수 없고 다른 것으로 바꿀 수 없는 신뢰, 신실함, 확신, 보호. 당신에게는 무엇이 그런 위로와 신뢰와 보호가 되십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이것을 성경에서 답을 찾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서나 죽어서나 우리에게 있어서 유일한 신뢰와 보호와 위로는 이렇게 답변하는 겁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누구의 것이 아니에요? 나의 것이 아니에요. 나는 누구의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래요. 그렇죠? 주님의 것이에요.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줘요. 살아서도 나는 주님의 것, 죽어서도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내 인생을 책임지고 보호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거죠. 만약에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라면 우리는요, 막막할 때 답이 없어요. 정말 내 힘으로 견딜 수 없을 때 어떡하겠어요? 내 힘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때 어떡하겠어요? 우리가 책임을 진다라는 것은 그런 부담이 있잖아요. 가정에서도 내가 우리 가정을 책임져야 된다라는 건 엄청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내 가정을 보호하기 위해서 무거운 짐을 지죠. 근데 사실은 내 인생을 나 스스로도 보호를 못하는 연약한 것을 알 때에 이것은 무너짐이 심할 텐데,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몸과 영혼은 너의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너를 보호할 테니 너는 무거운 짐을 나에게 맡겨라. 이게 주님의 위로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그럼 어떻게 우리를 자기의 것 삼아 주셨느냐? 이것이 밑에 나오는 답변이에요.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값을 어떻게 하셨어요? 완전히 치러주셨어요. 나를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어떻게 하셨어요?
해방시켜 주셨어요. 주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제는 죽어서도 우리 죄 때문에 심판받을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왜 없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 보혈로 우리 죄값을 완전히 치러 주셨기 때문에. 내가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내 죄값을 치러줬다라는 것이, 그러니까 받아들이기가 때로는 힘들 때가 있어요. 차라리 너가 뭘 해라 라고 하면 그게 편하겠어. 근데 우리가 죄짓고 있는 현장들이 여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위로는 뭐냐 하면 너의 그 모든 죄를 다 예수님께서 보혈로 이미 갚으셨다. 이건 끝난 거예요. 우리의 죄값은 앞으로 갚아주실 거야가 아니라 우리의 죄값은 이미 십자가에서 다 갚으셨다. 그래서 앞으로 너를 마귀에게서 해방시켜 줄 수도 있다가 아니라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이미 해방하셨다. 우리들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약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도 항상 잘 보여야 되고 뭔가 이렇게 잘해야 되고 긴장하고 잘못하면 버림받을 것 같고 이런 마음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마음 자체가 우리를 다 잘못되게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죄로부터 굉장히 경계심을 갖게 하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은요, 우리가 뭔가 잘못했을 때는 취소했다가 잘할 때는 다시 걷어들였다가 또 죄지면 버렸다가 또 회개하면 걷어들였다가 이런 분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짓는 죄의 크기보다 예수님 보혈의 능력의 크기가 훨씬 큽니다. 주님께서는 이미 우리 모든 죄값을 치르셨고 마귀의 권세에서 해방하셨습니다. 복음은요, 우리의 행동에 따라서 달라지는 소식이 아니에요. 우리의 행동과 상관없이 하나님 하신 일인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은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능력으로 사신 그 하나님의 행함, 이것이 복음인 거지, 내가 잘할 때만 받아주고 잘못될 때는 버려주고 버리고 이러는 것이 복음이 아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금 우리의 위로로 삼는 거예요. 살았을 때든지 죽었을 때든지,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나의 몸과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 십자가 보혈로 우리 모든 죄값을 완전히 치르시고, 완전히 치르시고, 그리고 나를 마귀의 권세에서, 모든 권세에서 해방하셨습니다. 이것이 살아서도 위로가 되는 것이고 죽어서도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하시냐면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뭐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머리털 하나라도.
오늘 아침에 몇 개 빠지셨어요? <laughs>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이 얼마나 대단한지 머리털 하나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그것이 떨어질 수가 없을 정도로 나를 보호하신다. 그러니 하나님의 보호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과연 보호하실까? 네, 보호하세요. 그런데 왜 이렇게 나쁜 일이 생기지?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이 생기지? 그것은 그 다음 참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루도록 하십니다. 지금 당장 혹시나 나쁘게 보이는 것일지라도, 나한테 이것이 불필요한 것으로 여겨질지라도, 이것이 나한테 무슨 유익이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그럴 때도 있죠. 그러나 나중에 지나고 나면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한 선을 이루시는데, 이 선을 이루시는 것이 나와 상관없는 선이 아니라 나의 구원을 위해서 여전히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좋은 일만 있으면 좋을 것 같잖아요. 근데 우리 인생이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계속 좋은 일이 있을 때 잃어가는 게 하나 있어요. 계속 좋은 일이 있으면 감사를 잃어가요. 감사하지 않는 삶은 결코 행복하거나 좋은 삶이 아니에요. 아이들한테요, 매 끼마다 고기 주고요, 매번 간식 주고요, 계속 원하는 거 주면 그럼 아이들이 감사할 수 있을까요? 와, 오늘도 갈비 엄마 최고. 우와, 오늘도 소불고기 엄마 최고. 우와, 오늘도 삼겹살 엄마 최고. 그거를 360일 이제 계속 갖다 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엄마 최고가 아니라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laughs> 다른 거 스테이크도 좀 해오시고 자기가 누리는 것에 있어서 감사가 사라져요. 요즘에 우리들의 인생을 보십시오. 없어서 문제가 아니라 작은 것 하나에 감사할 줄 모르게 됐어요. 매일 좋으면은 그것이 너무나 당연해져서 익숙해지면 감사가 안 되죠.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받는 것도요, 처음에 친절을 받으면 감사가 되는데 이것이 계속이 되면 어떻게 돼요? 당연한 게 되고 나중엔 어떻게 돼요? 안 해주면 서운해지죠. 안 해주면. 우리가 베푸는 것도 우리 사람 마음이 그래요. 처음에 내가 받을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할 때 주시는 거는 감사한데 나중에는 이것이 당연한 것이 되고 안 해주면 서운하게 되는 거죠. 구원이 그런 것 같아요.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나를 알았을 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 그 앞에 납작 엎드렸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당연한 게 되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안 죽으면 이상한 게 되고 그리고 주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지 않으면 오히려 원망과 화가 되는, 그래서 하나님 나한테 왜 그러시냐고 그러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마음을 좀 이렇게 나쁘게 먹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인생 속에서 항상 내가 생각하는 잘됨이 잘됨이 아닐 수 있어요. 우리 주님은 그걸 잘 아세요. 우리 주님은 우리 인생을 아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을 겪을 때도 있고 이것이 나의 인생에 너무나 힘들고 어려울 때라고 여겨질 때 있지만 나중에 뒤돌아보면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루어 주세요.
문제가 있지 않으면 주님을 찾을 이유가 없는데 나의 인생의 결핍과 나의 인생에 행복하지 않은, 왜 이렇게 항상 불안하지? 왜 이렇게 염려만 되지? 즐겁지 않지? 이런 나의 문제, 영혼에 대한 굶주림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죠. 주님이 아니면 채워지지 않는 것 때문에 주님을 붙들게 돼요. 그래서 이 곤고함도 궁핍함도 환난도 결국 모든 것을 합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에 있구나. 보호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나를 철저히 보호하신 거였구나. 주님께서는 이렇게까지도 나를 보호하셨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위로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주님의 것으로서 우리가 그의 보혈로 죄값을 완전히 치르고 마귀의 손에서 완전 해방시키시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머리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보호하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보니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그의 성신으로, 성신은 하나님의 영, 성령을 말하는 거예요. 그의 성령으로 그분은 나에게 영생을 확신시켜 주세요. 구원의 확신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영생을 확신시켜 주시고 구원 확신시켜 주신 놀라운 선물이 있는데 매번 하나님이 나 자녀 삼아 주신 거 맞아? 나 구원받는 거 맞아? 맨날 이 문제에 헷갈리고 힘들어한다면 나머지 더 풍성하게 누릴 자녀됨에 대해서 언제 누리겠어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런 확신을 주시는 거야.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보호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책임져 주시는지 이 위로를 받으면서 성령으로 그분은 나에게 영생을 확신시켜 주시고, 그러니 이제 죽음도 두렵지가 않아요. 죽으면 어떻게 돼요? 주님 품에 가니까. 살아서나 죽어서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 우리의 유일한 보호, 우리는 이제 죽음도 막을 수 없는 영생, 영원한 생명, 예수님과 연결된 이 땅을 살아가다가 죽어서 그분과 함께 영원히 사는 것, 이것을 주님께서 확신시켜 주세요. 그래서 이제는 그 유일한 구원, 위로를 받는 우리들이 어떻게 결심하냐 하면, 우리 밑에 한번 읽어보면 좋겠어요. 이제부터는 시작. 이제부터는 마음을 다하여 즐거이 그리고 신속히 그를 위해 살도록 하십니다. 아멘. 이 유일한 위로를 찾고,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의 유일한 보호를 찾고 나의 유일한 신뢰를 찾다 보니까 내가 즐거워할 분이 그분이라는 걸 알게 되죠. 내가 충성하고 내가 무엇을 위해 살까라고 찾아보니, 아, 내가 그를 위해서 살면 되겠다. 신속하게 즐거워하면서 섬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위로로부터 시작이 돼요. 세상에서 받을 수 없었던 위로, 세상에서 받을 수 없었던 은혜, 세상에서 늘 불안해했던 나의 삶에 주님 찾아오셔서 죽음도 갈라놓을 수 없는 그 사랑으로 나를 보호하고 위로하신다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그분의 영광으로 해서 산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를 확신하면서 그분을 위해 걸어가게 되는 거죠. 이게 오늘 우리가 시작하는 첫 번째 문답이 되겠습니다. 이 문답을 가끔 힘들고 어려울 때 읽으시면서 내 유일한 위로 되시는 주님이 계시지, 이렇게 위로받으시면서 주님의 보호 안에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값을 완전히 치르고 나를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해방하셨습니다. 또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나를 보호하시며 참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구원을 이루도록 하십니다. 그러함으로 그의 성신으로 그분은 나에게 영생을 확신시켜 주시고 이제부터는 마음을 다하여 즐거이 그리고 신속히 그를 위해 살도록 하십니다. 아멘.